명지암이 처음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시작하시죠. 77만원에 액막이 삼재풀이하고 부적 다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세 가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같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 주시기 바랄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남양주의 명지암 천관 장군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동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막 동지 때 이제 팥죽을 써먹고 약간 그 악령들을 좀 멀리 해가지고 팥을 써먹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선생님이 이번에 그 동지 때 뭔가를 하신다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혹시 어떤 걸 하시나요?
자, 동지가 이제 올해 동지는 양력으로 12월 22일 날이 동지예요.
네네.
근데 이 동짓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옛날부터 이제 팥죽을 써먹고 액운을 막아내고 그리고 이제 잡기들이 끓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팥죽을 쓰는데, 요번에는 새벽에 들어와요. 그리고 날짜상으로 봐도 초에 들어와요. 애동지거든요.
네네.
애동지인데 애동지는 집집마다 팥죽을 안 씁니다. 안 쓰고, 왜? 팥죽을 쓰면 잘못하면 뒤집어진다라고 팥죽을 안 쓰고 새알심도 안 집어넣어요. 그런 식으로 팥죽을 안 써요.
음,
그런데 동지라고 하는 거는, 자, 내가 왜 12지 자축인묘가 시작하면 자가 제일 먼저 시작하는 달이 11월 달. 그래서 1년의 시작이 동지다 라는 말도 있듯이, 근데 이게 맞습니다.
네네.
맞고, 1년의 시작은 동짓날부터가 시작인데 한 해가 시작이 되면서 들어오고, 자, 묵은 해는 나가요. 그러면 얘네들 둘이 쭈르륵 부딪히면서 번개불 스파크가 튀겠죠. 타타타닥 튄단 말이야.
네네.
이거를 사람이 잘못 맞으면 액살이 돼요. 액살.
음,
살이 돼서 꽂혀. 그래서 우리가 액을 막아낸다 하는 의미에서 이날 액마기를 합니다.
네네.
응? 이날 이제 그래서 매년 12월 20, 21일, 22일 요 셋 중에 하루가 동짓날이 되는데, 이제 이날 액마기를 하면서 액만 막아내 갖고는 안 되잖아요.
네.
그쵸? 해명이 삼재에 들어오고 신자진, 뭐 인오술, 사유축 삼재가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
네네.
근데 이제 요번에는 해명이가 삼재가 시작이야. 그래서 삼재풀이가 같이 들어가줘요.
어,
그리고 액막이라고 삼재풀이를 했는데 의사가 수술시켜놓고 약 처방 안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부적은 그냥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못 하시고 여태까지도 다 이렇게 뭐 나 삼재가 들어와서 이렇게 힘든데 진짜 나 어디 가서 진짜 뭐 살풀이라도 푸닥거리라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도 금전으로 만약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담 갖지 마시고, 금액은 올까지만 77만 원입니다.
음, 네네.
내년부터는 100만 원씩 올라가요.
아,
올까지만. 자, 올해까지는 원래 올해도 올렸어야 되는데 뭐 경기도 어렵고 뭐 정권 바뀌고 막 우리가 다사다난한 해운년이었잖아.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을사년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네네.
그래서 그냥 올해까지만 77만 원에 멈추고, 뭐 개인 단독으로 하시겠다 하면 300입니다. 응? 하지만 단독으로 해도 어차피 같이 하시는 분들이 상이 다 차려집니다.
음, 네네.
그렇게 해서 77만 원에 액막이 삼재풀이하고 부적 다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세 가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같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 주시기 바랄게요. 미리 신청을 주셔야 돼요. 준비물도 보내셔야 되니까.
그쵸, 그쵸. 네. 오늘 날짜가 9월 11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도 시간이 좀 여유가 있지만 그래도 이게 인원이 몰리다 보면은 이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네. 이게요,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제홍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허수아비 인형.
네네.
그 허수아비 인형에 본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써야 돼요. 무조건. 다 쓰고 거기에 또 뭐 이제 또 소원하는 거, 액 막아낼 거, 그 사람 사주팔자 관살부터 시작해 다 써야 돼, 그걸. 그러니까 한꺼번에 <laughs> 들어오면 그 전날 보낸다 이러면 진짜 이거는 밤 꼬박 세워야 돼. 부적도 몇 날 며칠을 써야 되는 상황이라 무조건 미리 좀 해서 이제 준비물 보내주셔야 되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쵸.
그런 물건들도 미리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동지 액막이 행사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신청하신 분들은 이제 선생님 번호로 문자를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전화 주시면은 선생님이 알려주실 겁니다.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